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더배스입니다. 굉장히 topwater가 치고 싶어져서 그래도 가깝고 topwater를 좀 칠 수 있는 곳을 생각하다가 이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 조금 물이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물이 이 정도로 빠지기 전에 한번 왔었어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물 빠지니까 지형이 보이죠. 이렇게 여기가 브레이크 라인이 한번 있고 여기 다시 올라오죠. 물 빠질 때 지형을 항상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언덕이 있고 브레이크 라인이 있고 이런 것들. Hard bait보다는 마름이 많기 때문에 soft bait로 쉐드웜으로 topwater를 먼저 해야 되겠죠. 수심이 낮아서 수심이 가득하다. 빠졌다. 작은 놈 같아. 안 걸렸어요. 버징과 bulging을 번갈아 가면서 릴링 속도를 조절해서 와! 자빠질 뻔했어. 나와라. 아, 빠졌다. 아, 자빠질 뻔하면서 빠졌어. 뻘에 박혀가지고 다리가. 아따. 아따따따. Nice. Nice. 그때 하나 걸었네요. 몇 분 걸린지 모르겠어. 1시간? 역시 H대라. Nice. 좀 작지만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Nice. Nice. 나와라. 나와라. H대다 나와라. Nice. 걸렸다 임마. 딱 똑같은 사이즈. 똑같은 사이즈. Nice. Nice. 배고파. Nice. Nice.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안 그러면 놓친다. 이. 찍었나? 가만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치다니까 가능한 거야. 나이스. 송전지 배스. 랜딩하고 나서는 다시 매듭을 매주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마름이라 손상은 좀 덜했겠지만 그래도 매듭에 손상이 있을 수도 있고, 카본 같은 경우에는 열이나 있던 압력이 가해지면 쉽게 빠져나오네. 매듭 강도가 그만큼 약해지니까. 그래서 monoline을 쓰시면 좋은데, 일단 저는 있는 걸로, 지난번에 아산 가서 monoline 다 끊어 먹어가지고 새로 구매해야 되는데 아직 구매를 못했어요. 훅은 될 수 있으면 큰 걸 쓰시면 더 좋겠죠. 웨이트 증가로 또 비거리도 늘어날 수도 있고, 아무래도 shad가 sinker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에 잘 걸리니까.
Nope.
탑워터 게임을 해볼게요. 있으면 물어준다는 버즈젯 카피품이죠. 파이오사에서 나온 워터젯. 아까랑 달리 오픈 훅이기 때문에 기다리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바로 낚아채면 돼요. 일단 잘 아시겠지만 플로퍼 던져야 되겠네. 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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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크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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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나이스. 자, 찍고 있지? 나이스. 4자. 슬쩍 걸렸죠?
돌보 아저씨네? 어? 사람 바뀌었나? 아! 아! <laughs>
아, 씨알 쳤는데.
그러니까,
요즘에가
왜 지금 오셔가지고.
잘 좀 쳐줘. 너무 빨리 친 거 아니에요.
깜짝 놀랐어요.
안 쳐도 되는데, 저거는, 탑워터는.
그러니까 저게 오픈훅이라,
탑워터는 그냥 안 쳐도 그냥, 요즘에 조금 물 내려오는 데가 좀 나아요.
그쪽에.
무조건 물 내려오는 쪽이.
아까 저기, 저 상류에서 3마리 잡긴 했는데,
물 내려오는 데가 무조건 나아요. 조금이라도. 그래서 씨알 괜찮았네.
<laughs> 좀 더 오시지. 수고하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잡으셨어요?
아니, 방금 와서 콩나물 먹고
아, 방금 오셨어요? <laughs>
여기까지 들어가갖고, 네, 저 선 보고 장타 때리니까 잘 나오더라고요.
아, 많이 들어오셨네. 아, 거기까지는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네, 여기 거의 평지여갖고, 네, 그 섬에서 한 5m 앞까지는 날아가거든요.
그쵸, 예, 예, 맞아요.
있죠.
예, 예.
저기 서갖고 저 산 보고 풀이랑 다운 샷 장타 치면 잘 나오거든요.
아, 좀 많이 빠져야 되는데, 지금 아마 아직 한참 덜 빠져가지고, 예.
네, 비와갖고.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예.
채널 이름 뭐예요?
원더배스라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본 거 같은데.
<laughs> 여기 이제 나오다가 안 나오다 하는 곳이라 좀 힘들죠.
네.
자주 오세요, 이쪽에?
아, 저 이 동네 살아요.
아, 그러세요?
네.
아, 저보다 더 잘하시겠네.
저는 <laughs> 뭐 거의 맨날 와서.
<laughs> 아, 야, 제대로 좀 먹자. 나이스! 아, 아, 훅 뒤집어졌어. 여기서 해보세요. 여기서 개구리로 4번 바이트 받았거든요. 훅 세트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저도 저기 앞에 섬 있잖아요.
네. 네.
거기 보고 쳤는데 퀵미스만 6번 났어요.
아, 여기,
한 마리 걸고 6번 놓치고.
여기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이게 개구리가 원래 바이트가 잘 안 돼서 런커 조금 안 되겠네.
와우. 네, 조금 모자른 것 같아요.
네. 나오죠, 가격.
네.
네. 아우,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무슨 지금 사진 한.
하나, 둘. 크게 찍을까요?
네.
그래서?
저도 이거 브랜드 홍보해야 돼갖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아깝게 놓친 게 너무 많죠? 망고대망님하고 잠깐 통화를 했는데 버즈베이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오늘 송전지에서 털리기도 많이 털렸고 재밌게 낚시했는데 너무 재밌었고, topwater로만 낚시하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업낚시했으면 아마 더 조과가 있었을 거고, 태기를 잘 하셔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진 것 같은데 빠졌냐 빠졌냐 어떻게 됐냐. 빠진 것 같다. 안 빠졌으면 집에 가고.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집에 못 가게 하려고 지금. 마지막에 잡았는데 찍지도 못했어 지금. 아, 힘들다 오늘. 힘들게 낚시했다. 힘들게, 힘들게 낚시했다. 송전지 배스 이쁘게 생겼네. 배스.